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은 내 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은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신명기 30장 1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아멘. 오늘 말씀 신명기 30장 15절 말씀 가지고 언약 안에 두 길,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과 저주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그 택하신 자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시편 89편 3절 말씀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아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대로 개개인의 삶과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교회에 생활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교회 생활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몇십 년을 믿어도 크게 복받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특별히 어려움 당한 일도 없습니다. 그저 세월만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는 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법대로 순종하지 않아 고통과 저주를 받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비록 믿은 지는 얼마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복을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이 세 분류 가운데 어디에 속하여 있습니까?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신앙생활 하는데 왜 세 분류로 나누어집니까? 말씀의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과 언약했던 에덴 동산에서는 무엇과 무엇이 있었습니까? 간단하게 말씀하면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생명, 즉 복과 사망, 즉 저주의 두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에는 생명과 사망의 두 길이 있습니다. 이것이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이 아담과 세우신 언약에서부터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세우신 언약은 창조시대입니다. 창세기 2장 7절 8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아멘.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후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그곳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덴 동산 가운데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은 언약 안에서 우리 개개인의 삶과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이십니다. 창세기 2장 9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아멘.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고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네 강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0절로 14절의 말씀 보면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일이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 아멘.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는데 그 강의 이름은 비손과 기혼과 힛데겔과 유브라데였습니다. 아담의 언약을 지켰더라면 어떤 복을 받았을까요? 에덴 동산 가운데에는 먹으면 죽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먹으면 영생하게 되는 생명나무도 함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질의 복 비손과 기혼의 복 기혼과 이 복이 속히 이루어지고 힛데겔 이웃에게까지 나누어 줄 수 있는 복 유브라데를 의미하는데 네 강도 흐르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 1절 14절의 말씀 보게 되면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 주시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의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일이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엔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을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 아멘. 여기에서 저 강의 이름의 말씀 보게 되면은 첫 번째 비손은 금과 보석 곧 물질의 복을 말합니다. 둘째 강 기혼은 내 마음에 기쁨이 솟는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강은 힛데겔은 그 같은 복이 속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넷째 강 유브라데는 그런 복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임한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는 축복의 네 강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를 나게 하셨습니다. 또한 에덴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지으신 사람에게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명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로 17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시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에덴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곧 여호와께서 아담과 세우신 언약이라고 호세아 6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배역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이 언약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언약대로 순종하여 동산 각종 나무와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으며 에덴 동산에 흐르고 있는 네 강의 축복은 물론이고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 먹으면 반드시 반드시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세우신 언약 안에 생명과 사망의 두 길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김으로 받게 된 결과를 창세기 3장 16절로 24절 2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란 나무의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에 네게 가시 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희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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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언약을 아는 이래 우리 중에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으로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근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하십니까? 창세기 3장 6절의 말씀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이처럼 아담과 하와는 뱀의 꾀임에 넘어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 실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이를 호세아서 6장 7절에서는 언약을 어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배역을 행하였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 곧 언약을 어긴 그들에게 어떤 저주를 내리셨습니까? 창세기 3장 16절 이하의 말씀 보게 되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더하게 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란 나무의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에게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아담과 언약하시고 그 앞에 복과 저주 곧 생명과 사망이라는 두 길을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켰더라면 에덴 동산 가운데 흐르는 네 강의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언약을 어김으로 에덴에서 쫓겨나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19절의 말씀 보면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3장 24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은 시내산에서 모세로 명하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입니다. 레위기 26장 46절 이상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로 세우신 규례와 율법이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레위기 26장 45절의 말씀 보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열방의 목전에 애굽에서 인도해 낸 그들의 열조와 맺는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계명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피로 언약하셨다라는 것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27장 34절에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이니라. 출애굽기 24장 8절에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지금 말씀 보게 되면은 여자 곧 아담의 아내 하와에게는 잉태하는 고통을 더하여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뿐 아니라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그를 다스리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에게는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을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김으로 그들에게 저주와 사망이 다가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명은 규례와 법도와 율법입니다. 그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면, 어기게 되면 그들에게 저주와 사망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아담과 세우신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켜 주님 안에서 영원히 사시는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올리옵나이다. 아멘.